주특기란
네 기술 말이야! 소매치기, 강도.
그런 흥미진진한 것하고 상관없이 시인.
요새는 시를 쓰는 것도 죄가 돼.
아니, 유감스럽게도 그래서 들어온 것은 아닙니다.
그럼 참 실망인데.
자, 그럼 이제 재판을 시작하지.
네? 재판이라니? 누굴?
물론 당신이지.
그렇지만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제 그걸 찾자는 거 아니야? 답답하니까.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저희 이곳에서 잠깐이면.
이봐! 감방 식구들의 재판을 받지 않고는 아무도 이곳을 나갈 수도 들어올 수도 없다는 걸 모르시는 모양인데.
만일 유죄가 되면
만일라니? 당연히 유죄가 되도록 되어 있는 건데.
처벌은
소지품을 몰수하는 게 보장이니 걱정 마.
모두 다 뺐습니까?
더 빼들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만 이건 제 생명입니다.
시인이라고 했는데?
네, 연극을 씁니다.
그럼 이건 뭐야?
의상 소독입니다. 저는 극작가인 동시에 배우입니다. 뭐 당신들한테 이런 건 필요 없겠죠. 잠시만요. 결석. 가져가십시오. 안 됩니다. 가져가. 여기 있는 건 전부요. 단 이것만. 제발 이것만은 봐주십시오.
무거운데 보물?
제게는 없어서는 안 돼.
돌려주지. 대신 돈을 낸다면 말이야.
그렇지만 돈은 한 푼도 없습니다.
안 됐군. 뭐야 이거? 휴지 뭉치잖아.
원고입니다.
휴지 휴지야.
아니, 잠깐만 주세요. 자, 재판을 하면 저 재판을 받겠습니다.
좋아, 우리 재판을 시작하지. 개정을 선언한다. 피고 세르반테스, 신성모독죄를 인정하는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전 정부에 허용된 세금 징수원이었습니다.
시인, 배우, 이젠 또 세금쟁이다.
임시 직업이죠. 신도 입에 불티는 해야 되니까.
세금쟁이가 여기 왜 오게 됐지?
라 메르세드 수도원 폐지령을 내렸거든요. 아니, 세금을 내지 않으면 재산을 차압한다는 게 이 나라의 법도니까요.
뭘 했다고?
수도원 문을 닫게 했단 말이에요.
그게 여기 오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데?
누가 기록을 해야 할 텐데.
아이, 머리에 든 것이 없는 것들이라 써봐야 소용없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법률 앞에서 모두 평등합니다. 그리고 저는 법을 준수했습니다. 아니, 이것도 죄가 되는 겁니까?
대장! 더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빨리 판결을 내도록 합시다.
그래?
이런 것들하고는 얘기가 되지 않습니다. 전 이런 바보들을 싫어합니다. 아니, 혐오합니다. 바보인 척하는 걸 미덕으로 아는 건 전 질색입니다. 피고 돈 미구엘 데 세르반테스. 자신은 불량한 시인이었으며 현실을 무시하는 이상주의자이고 쓸데없이 정직만을 주장하는 고지식한 자임에 유죄를 인정합니까?
됐네.
아니, 잠깐만요, 재판장님. 피고의 자기 변호 시간은 없습니까?
금방 유죄를 인정한 거 아니었나?
제가 무죄를 고집하면 여러분은 유죄를 주장하고 끝내는 유죄 판결을 내리기까지 시간을 끌었을 것이고, 제가 스스로 유죄를 인정한 이상 여러분은 왜 제가 그걸 인정했는지 제 입장이다 입장이 당연히 요청되리라 믿습니다.
무슨 목적으로?
법정의 관용성, 아주 중요한 얘기죠.
대장, 시간을 끌려는 수작입니다.
아, 공장님이 바쁘시다면은 공장님은 저기 멀찍이 떨어져 계셔도 괜찮습니다.
급한 볼일들은 없겠지?
제가 유죄일 수도 있습니다. 이상주의자. 하긴 전 현실을 무시하기보다는 현실을 믿을 수 있는 용기가 없었죠. 불량시인인 저에 대해서는.
자기 변호라는 게 고작 이거야?
성리 급한 재판장님, 진짜로 지금 이만 없다면 저에게 가장 익숙하고 능숙한 방법을 채택해볼까요? 바로 샤레이드 형식.
What?
나는 누굴까를 맞추는 일종의 게임이죠. 최악의 경우 여러분은 과거로 또 미래로 끌고 다니기도 하죠. 그러니 많은 인물들을 등장시켜 여러분 모두에게 배역이 돌아가도록 연극을 하나 올려보죠. 아, 그러니 무슨 역이 맡겨지시든 제가
재판장님! 이해했습니다.
조용히! 계속하시오.
관대한 재판장님 감사합니다. 그럼 무대를 한번 만들어볼까요?
자, 이쪽으로. 다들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부터 제가 한 사람을 연기할 테니 여러분 모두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름 알론조 끼야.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시골 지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했지만 두 눈만은 태양을 삼킬 듯 이글이글 불타고 있지요. 뭐 은퇴하신 후에는 그 밤이나 낮이나 책을 벗삼아 소일하셨는데 그만 책 속에 나오는 세상 사람들의 천인공노할 작태에 대해 의문으로 가득 차게 되셨지요. 그래서 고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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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거듭 끝에 그만 머리가 통! 제 정신 같은 거는 놓아버리시고 해괴하게 짝이 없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셨죠. 그건 바로 기사가 되어 잘못 돌아가는 세상을 바로 잡겠다고 더 이상 평범한 알론조 끼아나가 아니라 무적의 기사 라만차의 돈키호테로 갈 거라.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자들아, 내 놈들의 세상은 끝났다. 라만차의 기사 이 돈키호테가 직접 내 놈들에게 결투를 신청하니 정의는 승리할 것이니라. 이 세상 만상 파란만장 가구가 돈키호테가 여기 나가는도다. 가자꾸나 산초.
예, 주인님.
아하.
제발 하세.
하!
아이고, 뽀뽀야, 뽀뽀야, 내려. 내려, 어쩌저. 아이고, 아, 아. 그래, 산초야, 그 여행이 마음에 드느냐?
아, 그럼요. 아, 근데 주인님, 어째 영광으로 가는 이 길이 꼭 엘토보소 거리 같은데요?
또 보소.
아, 왜 그 저번에 제가 아주 싼 값에 닭고기를 산 곳 말이에요.
아하이! 그 마음을 열고 봐야 아름다움이 보이는 법이야. 산초, 너도 마음의 문을 열고 잘 살펴보거라. 아주 놀랄만한 광경이 눈앞에 나타날 거다.
아, 무슨 광경이죠?
기사와 장군과 마술사의 국가, 늠름하게 끝없이 뻗친 기마대의 행렬 같은 것 말이다.
아니, 엄청 위험할 것 같은데요?
위험하고 말고 방랑기사의 생활이란 끊임없는 위험과 아군을 헤쳐나가야 하는 것이지. 거인들, 괴물들, 그리고 마법사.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방랑기사에게 가장 큰 위험이 되는 것은 그들의 우두머리지.
그게 누군데요? 나리는 그게 누군지 아시나요?
아, 알고 말고 바로 그림자왕 조심해야 할 산초. 놈은 잔혹한 생각밖에 없는 무시무시한 거인이란 말이야. 눈은 기계처럼 번쩍번쩍거리고 놈의 말이 닿는 곳은 순식간에 메마르고 황무지로 변해버리지. 그렇지만 내일 모레 이 돈키호테가 그 거인놈과 1대1로 결투를 벌이는 순간이, 그리고 그날 이 세상만상 파란만장 가오가 돈키호테가 그 거인놈을 꺾는 날이 오리라. 아니, 창이 무겁구나, 야.
진정하세요, 주인님.
무겁네, 야.
그런 말도 있잖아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누워서 떡 먹기다.
내 놈의 그 속담 주머니는 언제나 참 알차거나.
타고난 이빨이 어디 가겠나요, 주인님.
아유, 그래야 그래야.
아, 근데 주인님, 이 세상만상 파란만장은 알겠는데 가구가가 뭔가요?
가보가하. 아니, 그것은 기사들이 쓰는 용어다. 뭐 인자하다는 뜻이지.
저 아무래도 가보가하다 이해가 안 되는데요? 왜 인자하다는 말이 가보가하라는 거예요?
아니, 그건 말이다. 왜냐면 바로
바로 모르시죠?
에이, 어디 기사에 독자가 이리 말이 많으냐? 귀면 귀고 아니면 아닌 거지.
아니, 주인님, 그게 아니고 왜 그런지 알아야 될 것 같잖아요!
예!
아니, 무슨 일 있습니까?
우리가 모험을 시작한 지 얼마나 지났지?
5분이요.
이렇게나 빨리 전투가 벌어질 줄이야.
전투요? 어디에서요?
저걸 봐라. 저 악명 높고 흉측한 거인들을 보거라.
거인이요?
운명의 여신께서 벌써부터 우리를 시험하시고 이 시커멓고 흉측한 괴물놈들! 산초, 내가 저 30놈도 더해 저 거인들 가서 모두 처치하겠다. 이건 방랑기사로 나서서 처음 맞이한 싸움이 똑똑히 지켜보거라.
아니, 저 거인이라니요?
그래! 저 네 개의 기다란 팔을 휘두르고 있는 저 거인 보이지?
주인나리, 그건 풍차예요.
개젓가락에 비겁한 놈아!
저 풍차라니까요?
준비! 달려! 달려라, 뽀뽀!
아니, 주인님, 아니, 그건 풍차라니까요!
뽀뽀!
아니, 가지 마세요!
뽀뽀!
아니, 주인님! 아! 풍차 때려난다니까요! 아, 주인님! 주인님! 잡으세요! 돌아온다니까요!
아야, 아야, 아야,
괜찮으세요? 저 세상에, 왜 제 말을 안 믿으세요, 주인님? 제가 그랬잖아요. 그건 풍차라고요. 골통 속에 풍차가 들어있는 사람이면 몰라도 그거 못 알아보는 사람이.
저게 장대다. 그 건방진 그림자왕이 거인들을 마지막에 풍차로 바꿔놓은 거야. 지들이 불리하니까 그 순간에 풍차로 변신시켜놓은. 아야야.
괜찮으세요?
그래. 나도 바로
무슨 말씀이세요?
그 놈들이 나를 낚잡아버린 거야. 이유는 간단해.
기사는 정식으로 자격을 수여받아야 위엄이 서는 법이에요. 난 하지만 자격이 없단 말이지. 그림장은 그거리와. 기사 자격은 성의 영주, 왕 또는 공작들이 내려주는 것인데.
그럼 잘 알아보죠. 여행하는 도중 만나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어디로 가냐?
저쪽으로 가시죠.
저기!
또 거인 나타났나요?
그래, 바로 저기야!
뭐가 말이에요?
아니, 저기 민놈아, 저기 말이야!
저기는 이상하게 생긴 돌멩이 말씀이세요?
에이, 저기서 성이 보이지 않냐?
성이라고요?
그래, 저 낭떠러지 사이 허리가 울퉁불퉁한 것 말이다.
낭떠러지요?
저 깃발을 바람에 휘날리는 저 용맹한 깃발들이 보이지 않는.
뭐가 또 있죠?
아니, 그리고 웬 들판 한가운데 못생긴 돌멩이가 날려있고. 돌멩이 보였구나.
그럼 거기서 주인님께서 기사로 봉잡을 수 있겠습니다요.
정해지는 거다. 나팔을 불거라 산초. 저 성곽의 난쟁이들이 우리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네, 주인님. 근데 주인님, 저는 성은 안 보이는데요?
뭐?
혹시 저 주막집 말씀이세요?
주막집?
주인님, 저기 굉장히 험한 동네예요.
가자 산초. 이 다리를 따라 성쪽으로 쭉 가다 보면 네 놈의 눈에 띄어 성이 보일 수도 있겠지. 자, 여기 같은 곳도 보는 눈에 따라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좋은 예가 있습니다. 산초에게는 주막집, 돈키호테에게는 성, 그리고 또 여러분의 눈에는 그저 감옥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 우리는 산초의 눈을 빌려 여기를 주막집으로 생각해봅시다. 자, 이곳은 주막집입니다. 여기엔 친절한 주막집 주인, 그보다 덜 친절한 그의 안주인. 아, 그리고 여기 억세지 없는 노생거리 마부들 오늘 하루 종일 한 15마일을 걸어왔지요. 그리고 여기에 아주 아주 특별한 한 여성이 있었으니 이름은
알돈자. 괜찮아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 밥! 술! 알돈자! 알돈자! 술! 알돈자! 술! 알돈자! 술! 알돈자! 알돈자 어딨어? 알돈자 어서 나와.
테이블에 부어드릴까? 이거 꼬라지를 보니 머리 위에나 부어드려야겠군. 나 꼴꼴이들 그만 떠들고 어서 퍼잡수시지.
알돈자 어디 가시나?
너한테 줄 게 있어.
주지 말고 너나 가지시지.
알돈자! 오늘 만나? 이 오빠한테 술이나 한잔 따라주냐?
싫은데?
알돈자 우리 고향이 어디요?
고양이는 헛간에서나 찾으시죠.
외양간에 건초더미로 푹신하고 두꺼운 침대를 준비시켜놔.
어머, 정말요? 그럼 혼자 편히 주무세요.
이 빼드로를 거절하기야!
잡아보시던지.
우리 망아지가 이렇게나 고집이 셀 수가 있나?
그럼 저기 저 마구간에서 고집 안 센 암말이나 잡아다 연애하시던지.
이렇게 멋진 남자의 사랑을 거절할 수가 있어.
사랑! 남자들은 다 똑같나 봐. 툭하면 사랑 따위나 들먹. 사랑 얘기 따윈 집어치우시지. 누굴 바보라니. 나.
뭐야? 대장은 확실하지도 않은데 돈부터 줄라 그래? 응? 얼마야 그거?
맞아.
알돈자는 대장이랑은 절대 안 될걸?
아니야! 반드시 나랑 함께하게 될 거야. 반드시.
모두 잘 돼가나?
에이, 그나저나 부어가 이렇게 어지러져 있어.
네, 주인장. 저 말들은 연어 잘 먹습니까?
아이고, 아무리 잘 먹어도 내 놈들보다는 못 먹지.
그럼 우리 말은 여기 여관에서 못 먹겠구만.
어허, 그쪽 말이 좀 잘 먹으려면 주인이 말려물을 뺏어 먹는 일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말려면 어떻게 먹냐?
뭐야?
아이고, 돼지 잡는 사람이 벌써 왔나 보네. 어허, 내일이나 매도에 올 줄 알았는데. 어서 오십시오, 백장나리. 이쪽입니다.
에헤.
주인님, 그게 아니고 이렇게요.
나도 알아 임마. 이성의 성주님께서는 어디 계신가? 성주님을 뵙고자 하는데.
이 집의 주인은 저입니다만 필요한.
성주님! 나팔을 불어 입성을 알렸습니다만 아무리 기다려도 문이 열리지 않아 이렇게 불쑥 찾아뵙게 되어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고귀하신 성주님, 그리고 귀족 귀부인 여러분, 용맹한 기사이자 정의의 수호자, 고결한 진리의 추구자이신 우리 주인님 돈키호테님은 귀하의 영접이 있으시길 암망하나이다.
부디 허락을 내리소서.
물론입니다. 저희 주막, <clears throat> 아니, 저희 성은 누구에게든 문이 열려 있으니까.